월간, 월간미술 이번에 나온 게 미술시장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예측하는 음, 분석 기사가 나와서 꼭 공유를 해야 되겠다 생각이 들었고요. 어, <clears throat> 프리즈 아시아 어, 브이아이피를 상대하는, 그 다음에 사업 개발을 하는 총괄 이사 한국인 권민주 씨가 여기서는 좀 가장 이 잡지에 나온 수많은 전문가들 중에서 가장 좀, 어, 좀 세다? 뭐 그런 분 같은데, 이, 이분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글씨가 초점이 잡히려나? 현 시점에서 가장 먼저 생각해야 할 것은 새롭게 주목받고 있는 한국 미술, 한국 문화, 한국의 콘텐츠를 어, 이게 찍으면 반대로 나와가지고 글씨가 복합적으로 더 훌륭하게 이끌어내야 한다는 것이다. 초점이 잘 안 맞죠. 네. 이거예요. 그래서 어, 이 사람의 예측은 이제 홍콩, 홍콩 바젤은 봄에 열리고 어, 한국 프리즈는 가을에 열리기 때문에 봄에는 홍콩, 가을에는 서울, 서울이나 한국 이런 시, 이런 식으로 어, 주도권이 왔다 갔다 당분간 이렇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홍콩과 서울, 서울로 아시아 아트 마켓이 양분될 것 같다 이렇게. 또 어떤 사람은 음, 거점 도시가 몇 군데 생길 것 같다 이런 이런 이야기들이 있고요. 어, 그래서 이제 이, 이 프리즈, 프리즈 사업개발 총괄 이사 권민주 씨의 생각은 에, 이제 있긴 있는데 숨어 있는 한국의 그 콘텐츠들을 어떻게 잘 이끌어낼 것이냐, 이제 그 부분, 그런 시점에 지금 도달했다. 어, 홍콩 아트 바젤 이후에 이제 이 인터뷰를 한 거죠. 어, 그래서 홍콩 아트 바젤은 다시 이제 사람들이 많이 오고 북적, 북적거리고, 어, 이제 코로나가 끝나고 나, 나서 활기를 되찾았다. 이런 이야기고. 자, 또 하나 이제 어, 미술시장 분석 같은 건데요. 자, 이거는 제가 전부터 얘기했는데 미술시장의 양극화. 예, 양극화가 기본이죠. 이게 양극화가 되는 게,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오백만 원 이하의, 오백만 원 이하의 작품이 거래되는 거래량은 전체 수의 육십구 퍼센트, 약 칠십 퍼센트지만 그 오백만 원 이하의 작품을 거래하는 것의 그 총액은 전체 이 퍼센트에 불과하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고가의 작품, 하이엔드 현상이라고 나오는데 고가의 작품하고 저렴한 거하고 이렇게 계속 그림의 거래 자체가 이렇게 양분화되어 되어 있는 것이죠. 아, 이게 이제 점점 점 심, 더 심해지고 있다라는 것이고, 저는 뭐 어차피 이제 뭐 오백만 원 이하에 팔 수 있는 그건 뭐 이제 판화값인 것이고, 제 작품은 이제 일억 이상으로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기본 일억 이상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이제 고가품에 속하는데, 점점 더 이렇게 양극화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 제가 그, 그 고가품 미술시장으로 올라가야만 한다. 그리고 그렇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때 이제 그동안 저한테 투자하셨던 아미고님들이 이제 보답을 받게 된다. 그렇게 얘기를 했죠. 했죠. 해왔죠. 전부터. 하, 그래서, 음, 그래서 이제 오, 그 좀 저가 미술품이 거래가 이렇게 칠십 퍼센트 정도가 되는 거는 바로 온라인 거래가, 어, 시작 들어, 들어왔기 때문에 또 그렇게 많아졌는데, 주로 온라인 거래는 이제 저가의 작품들이 팔리고 있다. 그래서 초고가의 작가, 그 다음에 낮은 가격대의 작품, 이 양극화 현상이, 어, 유지되고 있고 좀 더, 좀 더 이제 미들 마켓이, 에, 줄어드는 그런 경향성을 갖고 있다. 그리고 이제 전 세계 미술품 거래량이 이제 그래프가 나왔는데, 자, 보시죠. 음. 여기서 <clears throat> 맨 위에 까만 줄 이게 한국이에요. 남, 남한 사우스 코리아가 되어 있는데 일 퍼센트예요. 일 퍼센트. 전 세계 미술시장에 우리나라가 차지한 게 일 퍼센트. 미국이 사십오 퍼센트, 유럽이 십팔 퍼센트, 중국이 십칠 퍼센트, 프랑스 칠 퍼센트.
어, 독일 이 퍼센트, 뭐 이 정도. 스위스? 스위스가 이 퍼센트? 스위스는 국제적인 어떤 거래일 거라서 일단 빼고 독일이. 그래서 뭐 십 위권이니 뭐니 해도요, 음, 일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경제 규모가 전 세계 이 점 오 퍼센트라는 얘기를 전에 들었는데 지금은 줄어들었을 수도 있어요. 경제 규-, 규모에 비해서 미술시장은 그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사십 퍼센트 정도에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이제 점점 이제 또 따라잡겠죠. 또 뭐 이조 대, 삼조 대의 미술시장으로 어, 지금은 올해는 이제, 음, 이자가 올라서 잘 안 가겠지만 뭐 내년이나 내후년까지 이십오 년까지는 그렇게 올라가겠죠. 음, 그래서, 어, 아직도 이제 이렇게, 아, 한국 미술은 계속해서 이렇게 성장해야만 하는 상황이죠. 여전히 일 퍼센트에 머물러 있다라는 것이 이제 더 성장을 하겠죠. 어, 또 홍콩과, 홍콩과 서울이 아시아 미술 시장의 이제 선두가 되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뭐 지금은 홍콩에 밀리겠지만 아직은 곧 이제 서울이나 부산이 올라가면서, 어, 일 퍼센트가 이제 일 점 오 퍼센트, 이 퍼센트 이렇게 한국 미술품 시장이 커지는 그런 일들은 계속 일어날 건데, 하, 문제는 양극화라는 것이죠. 음, 그래서 제가 이제, 음, 바로 그 지금은 어, 중간 시장을 제 스스로 깼어요. 제 스스로. 그러니까 싸게 파는, 싸게 파는 것을 일찍, 일찍 뭐 이천십구 년에, 이천이십 년까지 이제 그때까지만 조금 제 그림이 쌌다라고 볼 수 있다면, 이제는 중간을 아예 제가 없애버리고, 중간에 그 거래 자체를 없애버리고 확 올려버린 상황인 거죠. 그래서, 음, 지금 과도기가, 과도기가 이제 아미고님들이 할부 계약한 돈이라든가 이걸로 이제 버티는 거죠. 버티면서 계속 그림을 그리다가 이제 하이엔드 시장으로, 어, 고가품 시장으로, 시장에서 이제, 이제 터지기 시작하는, 하는데, 그게 빠르면 올해, 올해 가을이고, 어, 늦어도 이십사 년엔 중에는 일어나지 않을까. 어, 정말 거기, 거기에 있는 컬렉터들이 이제 제 그림을 사기 시작하는, 이제 그렇게 계속 예상을 하고 있었죠. 네. 있었는데, 어, 팬, 코로나십구가 오면서 좀 일 년 정도 delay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은 들어요. <laughs> 일 년 정도. 그 제가 예전에 그 예측을 할 때는 코로나 오기 전에 예측이었거든요. 코로나라는 게 터지기 전에 예측이었는데, 아무튼 한번 올해는 제가 어쨌든 준비를 더 철저히 하는 그런 기간입니다. 올해. 저는 여기까지.